Balance란 말이 나오는군요. Strike a balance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의 균형을 잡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에요. 여기서 A와 B에 해당되는 말이 family and work. 가정과 직장이라고 하는 것 사이에 균형을 잡도록, 예, 직장을 다니는 어머니들이 균형을 잡도록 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 분위기가 될까요? 왜 늦게 결혼하고, 예, 늦게 아이를 가져요? 가정과 직장을 병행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 hinder가 hinder somebody to do something. 누가 뭐뭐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거구나라는 문맥상의 의미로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죠. 혹시 청취를 할 때 한 단어 혹은 두 단어 정도가 못 안 들렸을 때 경기를 일으키시면 안 됩니다. 문맥에서 대충 넘어갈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물론 공부를 하실 때는 꼼꼼히 하셔야 되겠지만 당장 들을 때는 조금 더 민감하게, 예, 문맥을 통솔할 수 있는, 아우를 수 있는 청취 능력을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니까 두 번째 단락에서는 좀 어려운 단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단어 네 가지만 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deserve라고 하는 동사죠. Deserve, 가치 있는 동사인데요. 왜냐하면 그 의미 자체가 가치 있다라고 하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He deserves something. 아, 걔는 그러한 대접을 받을 만해. 그럴 가치가 있어 라고 할 때 쓰는 말이고요. 두 번째로는 adopt. 본문에도 나온 것처럼 adopt a plan. 새로운 계획을 채택하다, 도입하다 라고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는 implement란 말이 나오는데요. Implement는 역시 타동사로서 implement a plan이라고 하면 계획을 실행에 옮긴다라고 하는 동사고요. 마지막 relieve라고 하는 동사는 어려운 문제를 좀 덜어내다라는 개념입니다. 이 네 가지 동사를 제대로 알고 있지 않다라면 조금 전에 영어로 들으셨을 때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셨을 거고요. 듣지 못하셨을 겁니다. 영어 청취의 생명 한마디로 얘기할까요? 동사예요. 동사를 듣는다면 영어 청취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동사에 약해. 딴 건 조금 듣는 경향이 있는데 동사는 잘 못 듣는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청취는 죄송하지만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청취가 약하신 분들은 최대한으로 동사를 잡는 연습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서 지금부터는 동사 위주로 잠깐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보니까 in such dire situation, dire, 암울한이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암울한 상황에서 a recent move in Japan deserves Korea's attention. Deserve 나왔군요. A recent move, move는 움직임이니까 일본에서 최근 나타나고 있는 한 가지 움직임이 deserves 뭘? Korea's attention. 한국인들의 관심을 받기에 충분하다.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말이죠. 여기서 deserve라는 동사를 못 들었다? 물론 문맥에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되겠습니다만 의외로 만만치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동사를 보니까 The headquarters of Canon, a Japanese electronics giant, has adopted a new plan 이라고 되어 있군요. Adopt a new plan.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electronics giant, 예, 전자제품을 판매하는 giant, 거대 기업인 캐논의 the headquarters, 꼭 복수 쓰셔야 되는데요. 본사를 얘기할 때 쓰는 말인데요. 이 본사가 has adopted a new plan, 새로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혹은 채택했습니다. 라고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이때 adopt란 말과 함께 쓸 수 있는 표현이 도입하다라는 의미로 introduce란 말을 쓸 수 있겠군요. 예, 내 친구를 너한테 소개시켜줄게. 오케이, I will introduce one of my friends to you. 그럴 때도 쓰는 말이지만 새로운 제도와 어떤 시스템을 도입하다라고 할 때 introduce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로 보니까 that allows its employees to leave the office early twice a week. Leave the office, 퇴근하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죠. 출근하다라고 할 때 go to work 이라고 합니다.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Go to work, leave the office. 그래서 직원들로 하여금 일주일에 두 번, twice a week, 일주일에 세 번, three times a week 이렇게 쓰는데요. 일주일에 두 번 조기 퇴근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군요. 자, 세 번째 동사를 보면 세 번째 동사는 the system was implemented 란 말로 되겠군요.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긍정문으로 바꾸면 the company implemented the system 이렇게 쓸 수 있겠는데 이 시스템, 즉 일주일에 두 번 조기 퇴근제를 implement, 실행하다, 행동으로 옮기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인데 조금 내려가 보면 to relieve the child rearing burden from parents. 부모님으로부터 the child rearing burden, 즉 child rearing, 양육, 육아라고 하는데요. 육아의 부담을 relieve, 덜어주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relieve란 말, 뭔가 힘든 걸 덜어주다라고 할 때 relieve stress. 예, 스트레스를 덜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죠. 따라서 to relieve the child rearing burden from parents. 예, 부모님으로부터 육아라고 하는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는 creating a social atmosphere to help parents. 즉, 부모님들을 도울 수 있는 사회적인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 것. 어떤 도움이냐면 spend more quality hours with their kids. 아이들과 quality hours. quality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냥 10시간을 같이 있어도 아버지 신문 보시고 애는 따로 놀고 있다면 quality hours가 아니죠. quality hours라는 것은 함께 있을 수 있는 엑기스 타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아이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더 많이 보내도록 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is as important as, if not more than any financial support. 어떤 재정적인 지원만큼이나 as important as, 중요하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if not more than 이란 말이 있는데요. If not more than any financial support 이런 의미입니다. 재정적인 지원보다 더 중요하진 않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그만큼은 중요하다. 즉 뭐뭐 못지않게 중요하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 as important as, if not more than something 이라고 하는 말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저출산에 대해서 다양한 표현과 그리고 청취 그리고 독해까지 해봤는데요. 지금 이제 강의가 맞춰가는 시간에서 혹시 오늘 저출산에 관한 다양한 표현들 다 기억나시나요? 그렇지 않죠. 어쩌면 하나, 두 개, 세 개만 기억나셔도 상당히 노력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 방송을 ebse.co.kr에서 다시 보기로 여러분들이 다시 들으실 수 있고요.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꼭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반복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